회복. 삼십사 장, 이게 좀 중요한데, 삼십사 장에서 삼십오 장이 이스라엘의 패역함과 레갑 족속이라고 나와요. 레갑 족속의 신실함, 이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삼십사 장에 어, 이제 멸망당하기 전에 시드기야, 마지막 왕이 시드기야죠. 시드기야. 그래서 이제 멸망당하고 삼십오 장에 죄 때문에 멸망당하고 삼십오 장에 레갑 족속이 나오는데 일 절에서 십일 절이 박스 한번 치고 읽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자, 레, 너는 레갑 족속을 찾아가서 그 사람들을 초청해가지고 상을 벌려놓고 어, 포도주를 딱 준비해놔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그랬죠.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사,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 다음이 중요해요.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동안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살아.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어떤 미션을 줬어요. 자, 왜 이 미션의 의도는 뭐냐면 다 죄를 지었는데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예레미야가 민족의 심판을 선포했는데 다 죄를 지어서 그 말씀을 선포한 게 아니라 그 중에 잘하는 애들도 있지. 다 몇몇이라도. 근데 누구하고 비교를 시키냐면 유다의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을 레갑이라고 하는 아주 자그마한 족속하고 비교를 해요.
얘네들이 다 죄를 지어서 멸망당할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얘네들이 얼마나 자기네들의 신앙의 정조를 지키며 대대로 살아왔는지, 이 조그만 족속이, 눈에 뵈지도 않는 이 족속이, 지파에 들어가지도 않는 이 족속이 얼마나 자기네들 신앙의 정조를 지키며 살아왔는지 비교를 해줘요. 그래서 시험을 하게 합니다. 테스트. 그래가지고 판을 벌려놓고 술을 딱 해놓고 걔네들 초청해서 한번 먹여봐라. 걔네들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딱 예레미야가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드십시오. 술을 먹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레갑 족속 수장이 뭐라 그랬냐면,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랬어요. 심지어 뭐도 안 해? 집도 짓지 않고 화정도 하지 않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않고 평생 동안 장막에 살면서 주님에 대한 정조를 지키는. 엄청나죠? 이 시대에 이런 사람도 있었어. 하나님에 대한 믿음 지키려고 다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는 거, 생업을 위해 해야만 하는 거, 그리고 다 생활에, 삶에, 세상의 스타일로 살아가는데, 그러면서 하나님 믿겠다고 하는데 레갑 족속은 다 부정한 거예요. 거부한 거죠. 그래서 야 봐라, 야 이 눈에 뵈지도 않는 레갑 족속 하나가 나의 신앙을 지키려고 이렇게 살고 있다. 너 어떻게 생각하냐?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면 뭐, 뭐 하겠노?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이거지. 엄청난 제사장이 있으면 뭐 하겠노? 이름 있는 선지자들이 수들을 빽빽하면 뭐 하겠노? 레갑 족속 하나만도 못한대. 여기 얘네들이 성전을 지었어. 유명한 제사장이 나왔어. 무슨 선지자가 나왔어. 뭐가 있어? 그냥 작고 작은 하나, 하나의 어떤 이 공동체 가문인데 하나님에 대한 신앙 지키겠다고 이렇게 살아가는 족속. 충격을 받는 거지. 예레미야가. 아, 진짜. 십이 절에서 쭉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여호와의 말, 막 충격을 예레미야가 충격을 받고 있을 때, 레갑의 고백을 통해 충격받고 있을 때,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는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해 말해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laughs> 하나님. 얘네는 한 번 들어서 쭉 하는데 왜 너희들은 숱하게 얘기했는데도 뭐 못 듣냐 이거지. 종자가 다르냐? 디엔에이가 다르냐? 어떻게 그렇게 다르냐 니네. 얘네들이 결단한 거예요. 그냥 그렇게 결단, 결단. 결단은 어디서 옵니까? 순종. 아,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안 한 거고. 세상에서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는 게 더 우선하니까 그거 지키려고 이거 세상의 좋은 것들을 다 거부하는 거죠. 얘네들이 집을 못 지어서 그렇게 산 게 아니고, 농사를 못 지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니고, 포도주를 마시, 마실 줄 몰라가지고 한 잔만 마셔도 픽픽 쓰러지고 뭐 이런 신체 기능을 가진 애들이라서 포도주 저는 몸에 안 맞아요. 이래서 안 먹는 애들이 아니고, 담배 조금 피면은 막 기절하고 이런 애들이라서 담배를 안 피워 이런 애들이 아니고, 그냥 결단한 거야. 순종한 거야. 가치가 하나님을 믿는 게 더 어떻게 믿느냐, 이게 얘네들한테 엄청나게 큰 가치인 거지. 안 하는 거죠. 결단이 결단. 성령 받았어요? 아니, 성령 받았냐고 얘네들이. 성령이 확 들어와가지고 어? 뭐 감동을 막 이빠이 받아가지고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막 속에서 뭔가 막 그렇게 어? 절제 영과 뭐 이런 것들이 뭐 해가지고 된 거예요? 그러면 한 귀절에다가 남겨놨겠지. 응? 왜? 교만할 수 있잖아. 뭐 니네 능력으로 그렇게 했어? 어, 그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성령 안 받았는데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 되는 건데 요즘 사람들은 말 저는 못해요. 하나님이 주셔야죠. 이런 거. 그 사람은 백날 못해요. 저도 못할걸? <laughs> 받았는지도 모를걸? 결단, 순종. 성령님이 오신 것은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더 큰 의미가 있다. 성령님이 오신. 성경 전체를 통해 보는 성령님이 오신 이유는 더 큰 의미가 있다. 성령님이 와서 해야 뭘 내가 얘네들은 뭔데? 뭘 받아서 했냐고 얘네들은. 그냥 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기록에 야 먹지 말래. 하지 말래. 알았어. 안 한 거야. 지금까지.
디테일하게 좀 보면 레갑 족속의 첫 수장이 하지 말라고 그랬어. 식구들에게. 이때는 수장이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해. 리더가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한다고. 옛날에 봉건주 시대 때 그 지역의 봉건주가 예수 믿으면 그 마을의 모든 백성들은 뭘 믿어야 돼? 예수 믿어야 돼. 반강제적으로. 그럴 시대야. 이때는 더 심하지. 아버지가 믿으면 다 믿어야 돼. 뭐 이런 식인 거지. 어쨌든 간에 수장이 야 먹지 마. 네. 그리고 <laughs> 안 먹었어. 그러면 이 다음 때 그 장자, 다음 이 레갑 족속을 이끌어갈 그 수장이 아주 방탕한 놈이야. 안 지켰어. 그럼 끝나는 거 아니야. 근데 목숨 걸고 지키겠어. 이어졌어. 한 이 대, 아니 많이 가서 삼 대. 그 다음부터는 아니 도저히 안 되겠다. 그것도 아니야. 계속 지켜준 거야. 계속. 엄청난 리더십이죠. 그 당대만 아니라 여러분들 모세, 모세란다. 아론의 네 아들, 첫째, 둘째는 그러니까 아론도 괜찮았어. 당대 아론은 괜찮았어. 다음 때에 가면 방탕한 놈들이 몇 명 나와. 엘리 제사장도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도 변변치 않았지만 그 아들 때에 가니까 더 심해. 부모의 신앙이, 아비들의 신앙이 잘 흘러가기가 쉽지가 않아. 여호수아가 내 집과 가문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니 어쩔래? 그 여호수아가 정신 차리고 가문을 잘 케어를 했어. 그래도 몇 대 가다 흐지부지. 그게 거의 자연스러운 건데 엄청난 리더십이지. 레갑 족속. 결단이야, 결단. 하는 거야, 그냥. 하기로 그냥 결단하는 거야. 순종하는 거야. 가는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그렇게 됐어요. 자, 삼십육 장. 그 다음에 네.
어, 삼십칠 장에 너무 재밌는 사건이 나오는데, 예레미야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에게 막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우리 다 죽습니다. 그랬더니 감옥에다 가다 버렸어. 왕이 <laughs> 자꾸 조잘되니까 옆에서 죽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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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당합니다, 심판당합니다. 그랬더니 막 시끄러워가지고 감옥, 감옥에다 넣어버렸어. 근데 은근히 어느 날 찾아왔어. 어, 예레미야가 또 이제 또 영성이 느껴지잖아. 이제 또 부담스럽긴 하지만 뭔가 좀 다르잖아. 눈빛 다르고 맨날 인상 쓰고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느끼는 게 좀 약간 포스가 있어 보이고 신기가 있어 보이니까 왕이 또 걔가 하는 말이 또 자꾸 남아 뇌리에. 어느 날 왔어. 와가지고 십칠 절에 이십일 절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자존심 상해서 드러내놓고는 안 하고 사람 시켜가지고 이제 불러서 비밀이 물었어요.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냐? <laughs> 그런 거지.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laughs> 그 전에 뭐 얘기했다고? 심판당합니다. 심판당합니다. 죽습니다. 다 죽습니다. 다 끝장났습니다. 이거 해다가 이제 잡혀 들어간 거야. 근데 또 그냥 찜찜하니까 또 불러냈어요. 비밀이 물어보지. 야, 혹시 뭐 다른 말씀 없냐? 그랬더니 있습니다. 이르되 왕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laughs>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뒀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습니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합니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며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그랬습니다. 혹시나 하고 물어봤는데 역시나 잡혀갑니다. 그런 것이. 그러니까 짜증나잖아요. 아 진짜 이거. 그리고 왜 저를 가뒀습니까? 뭐 그러니까 좋은 얘기 할 줄 알고 물어봤는데 그대로 다 끌려갑니다. 왜 저를 가뒀죠? <laughs> 이러면서 당신 편은 다 어디 갔죠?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쟤는 원래 그러는구나. 그러고 이제 감옥에다 가두고 계속 있었어요. 이게 얼마나 웃겨요. 보통 이렇게 다시 부르면 <laughs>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대원이가 만약에 예레미야다. 왕이 혹시나 하고 또 불렀어. 그러니까 사람 바보가 아니면 왕이 부른 느낌을 사람이 좀 간교하고 계산이 빠른 사람이라면 뭐라고 대답을 할까?
시드기야 왕에게. 야, 또 여호와가 뭐 말을 했냐? 그럼 뭐라고 대답할까? 예, 사실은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요, 하나님의 역사가 그러면서 쭉 얘기했겠지. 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사실. 이러면서 잘하면 돌아올 수도 있대요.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 하나님. 그럴 수 있잖아. 근데 대놓고 예, 있습니다. 여기까지 좋았어. 잡혀간대요. <laughs> 그 얘기를 또 받은 거지 하나님께. 얼마나 진실해. 거기서 꾸미지 못하고 받은 게 있으니까 또 그걸 받았으니까. 받은 게 있냐? 예. 뭐냐? 잡혀간대. 완전히 죽는 거지. 심지가 너무 고다도 너무 고다지. 그래서 삼십구 장에 멸망, 삼십팔 장에 막 구덩이에 떨어지고 막 그런 게 있는데 하여튼 고생 많이 했어요. 삼십구 장에 드디어 뭐예요? 유다가 멸망해. 멸망하면서 원래는 예레미야가 친바벨론자가 아니에요. 정치적 성향으로 보면 바벨론에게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근데 마지막 시드기야는 바벨론 정책을 안 썼어요. 친바벨론 정책. 어디? 친애굽 정책을 썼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정치적 성향으로 평가한다면, 분석한다면 분석가들이 막 예레미야는 정치적 성향이 어디예요? 네? 친바벨론이야. 예레미야는 한 번도 그런 생각 가진 적이 없어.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지. 근데 친애굽 성향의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너무 싫어한 거야. 정치적인 논리로 해석해요. 딱 바벨론이 와가지고 함락했는데 소문이 돌았어. 바벨론 쪽에서도. 무슨 소문? 아, 얘가 우리한테 망한다고 얘기해준 애야. <laughs> 그러니까 진짜 성견지명이 있구나. 그리고 얘를 막 우대해줘. 딱 감옥에서 풀어주고, 당신이 그 통찰력이 그렇게 강하시고 우리 바벨론을 그렇게 크게 보셨군요. 막 하는 거지 사람들이. 근데 속으로 예레미야는 아, 이건 또 개벽다구 같은 <laughs> 또 뭐야 하면서 이상한 게 지나가더니 또 이상한 게 와가지고 막 예레미야 앞에서 그러니까 얘 또 막 인상 쓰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해서서 나라가 멸망하는 걸 보니까 너무 가슴 아프고 이런데, 애가를 지은 게 그 예레미야 애가를, 애가의 내용이 그거예요. 무너진 예루살렘을 보면서 가슴 아파. 근데 개벽다구 같은 놈 와가지고 막 바벨론을 이러면서 얘기하니까 예레미야가 하, 진짜 세상 왜 이래 이러면서 <laughs> 주님 나를 빨리 주님 곁으로 이러는 거지. 다 미친 것 같아요. 하나님. 예레미야, 보, 보, 예레미야가 보는 세상은 다 미친 것 같은 그런 거지. 나중에 편집 좀 합시다. <laughs> 그래서 <laughs>
이것까지 다 그대로.
그랬어요. 하여튼 예레미야 너무 대단한 사역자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막 바벨론으로 또 막 해줘서 데려가려고 하는 거를 또 그의 친애굽 애들이 배가 아프니까 얘를 애굽 땅으로 가서 데려가는 중에 또 풀려나가지고 하여튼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그 또 어, 그다랴라고 하는 총독이 어, 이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이 그 땅에 유다인이었던 그다랴, 그다랴가 총독으로, 총독이라고 하면은 무슨 의미겠어요?
관련.
그렇지, 그 땅을 관리하는 거지. 이 사람은 뭐예요? 바벨론 관리예요. 민족으로 하면은 유대 민족이에요. 유대 민족 사람이에요. 얘 아버지가 공교롭게도 예르, 예레미야를 도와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아들이 예레미야를 좋아해. 참 이상하게 바뀌죠. 그치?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다랴와 같이 이렇게 꿍짝꿍짝 해가지고 그 버려진 그 땅을 하는데 예레미야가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어. 다 미친 것 같아. 그랬어요. 사십, 삼십구 장이고 사십 장, 사십오 장에. 그래서 막 그다랴가 암살당하고 죽고 그러죠. 다시 막 어, 애굽으로 가도 가고 쭉 가면은 이제 사십육 장에서부터 쭉 가면 이방 민족에 대한 심판이 나와요. 애굽에 대한 심판, 블레셋에 대한 심판, 모압에 대한 심판, 오십일 장까지 암몬에 대한 심판, 다메섹에 대한 심판, 아라비아 부족들에 대한 말씀, 엘람, 엘람, 엘람이 지금 어딥니까? 엘람인들, 페르시아, 그죠? 우리 엘람 한번 볼까요? 삼십사 장 삼십구 장까지 시작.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사람을 엘람에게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잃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내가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뭐가 생각이 나요?
네? 엘람. 엘람이 뭐예요? 누구예요? 뭐라 그랬어? 엘람. 페르시아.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또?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어떻게 해?
돌아가게
고레스가 어디 사람이에요?
헬스
엘람이에요. 엘람인 고레스가. 바사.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포로 복귀하잖아요. 페르시아. 알죠? 그래서 예, 바벨론이 또 교만한 바벨론을 멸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오십일 장까지 하고, 그래서 바벨론의 마지막을 누가, 바벨론을 멸망시킨 자가 누구예요? 십일 절에, 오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바벨론 심판하는 도구로 메대 족속을 사용해. 메대 족속. 그래서 이십칠 절 같은 데 보면은 바벨론 치려고 하나님이 군대를 모으시, 막 모으셔. 그때 하나님의 백성은 바벨론에서 빠져나와. 그렇죠? 그 육십 절, 오십일 장 육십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니라. 예레미야. 지금 바벨론 지역이 어떻습니까? 바벨론 지역이 지금 어디지?
이라크.
네. 주 동시, 주 뭐예요? 메인 시티가 지금
레바논.
바벨론.
바벨론.
페르시아하고 이라크하고 그쪽이죠.
쿠르드.
페르시아하고 이라크 쪽이 더 가깝지. 그죠? 그 다음에 오십이 장의 마지막 예. 이게. 그래서 대체적으로 예레미야 이제 이렇게 흘러갑니다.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네. 잠깐 오 분 잠깐 쉬고 오 분 쉽니다. 잠깐.